야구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 경기는 볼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때린 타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힉스 1루 돌아서 2루로 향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제때 송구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1루에서 세이프. 타석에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을 높게 띄웁니다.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담장 밖으로 날아갑니다. 스리런 홈런. 두 번 시즌 8호 홈런입니다. 이제 점수는 3대0 양키스 앞서가고 있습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정말 브라운이 있습니다. 왼쪽을 바라보면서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정승환 선수가 항상 여기 올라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넘어갑니다. 이번 이닝에서 2개의 홈런을 기록합니다. 이제 점수는 4대0 양키스 이닝 앞서가고 있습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수 바라보면서 이렇게
유격수 쪽 땅볼. 공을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을 기록합니다. 짐 에드먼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저희가
투수 공을 던집니다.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유격수 방향 땅볼. 조금 높게 던졌습니다만 일루수가 잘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왼쪽에 약 깊숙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갈까요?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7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5대0으로 앞서나갑니다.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파울 지역에 높게 뜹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살짝 빗맞으면서 땅볼입니다. 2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이번에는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아웃! 최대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현재 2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2루 쪽 땅볼. 2루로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투아웃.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공은 유격수 방향으로 갑니다. 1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2회가 마무리됐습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구리엘 주니어 선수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레지 잭슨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큰 어려움 없이 볼을 잡아냅니다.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타석엔 짐 에드먼드 선수 1타수 무안타입니다. 센터 쪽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를 유격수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5대0. 투수 공을 뿌립니다. 센터 쪽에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살짝 위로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3루로 향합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2루타 1개를 기록했습니다. 초구를 준비합니다. 센터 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그랜달 홈 송구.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힉스 1타점 적시타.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 타자 공을 강하게 쳐서 땅볼을 보냅니다. 홈으로 뜁니다.
홈 송구 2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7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우중간 공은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안타. 힉스 선수가 3루까지 진루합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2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강하게 때렸지만 파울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한 점 득점합니다. 양키스 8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추가 득점하면서 점수 격차를 더 벌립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좌측 관중석 쪽으로 떨어집니다. 투수 던집니다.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푸홀스. 살짝 위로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1루를 향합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양키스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짐 에드먼즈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쳐서 좌중간 외야로 깊숙이 보냅니다. 리엘 주니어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잭슨 홈으로 태그업. 에드먼즈 희생플라이를 칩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볼입니다. 워커 선수가 1루로 직접 뛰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던집니다. 높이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그랜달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랜달 1타점 적시타. 강한 타구 유격수 쪽으로 굴러갑니다. 아웃. 또 하나의 이닝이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5회를 시작할 차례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오른쪽 외야 직선타. 힉스 선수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때려냅니다. 타석에는 2루수인 호세 라미레스 선수입니다. 3타수 2안타입니다. 제1구입니다. 2루 방향 땅볼. 잡았습니다. 워커 이게 송구 병살입니다. 타석에는 중견수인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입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안타네요. 트라우트 2루로 달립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2루의 주자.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우측 외야로 공이 날아가면서 안타가 됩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잭슨 1타점 2루타. 이번에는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3타수에 2루타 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이번 공은 제대로 맞았습니다. 담장을 향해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번 시즌 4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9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짐 에드먼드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왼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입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땅볼. 타티스 주니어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송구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주자를 불러드리겠군요. 이어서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투아웃에서 공을 이렇게 아웃. 이제 6회 초가 시작됩니다. 다음 타석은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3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외야로 직선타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성공적으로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타석에는 좌익수 에런 힉스 선수입니다. 현재 4타수 3안타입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공은 3루 방향으로 갑니다. 안타입니다. 수아레즈 3루 돌아서 홈으로 뛰어듭니다. 송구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주자를 불러드리겠군요. 다이아몬드백스 새 투수를 투입합니다. 양키스 새로운 투수의 첫 상대로 호세 라미레스 선수 들어섭니다. 던집니다. 양키스 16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날카롭게 친 강하게 니다 오른쪽 외야로 빠져나가면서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이번엔 마이크 트라우트 준비하고 던집니다. 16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왼쪽으로 당겨친 타구 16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자 홈인. 양키스 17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번엔 레지 잭슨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4타수 4안타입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라미레스 선수가 3루까지 진루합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2루 방향 땅볼 1루 송구 늦었습니다. 주자 세이프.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짐 에드먼즈 투수 던집니다. 2루 방향 땅볼, 2루 방향 땅볼 하나 잡아냈습니다. 3루자 홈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4타수 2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타석에는 포수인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왼쪽 관중석으로 날아가는 파울입니다. 공을 잡은 관객은 좋은 기념품이 되겠는데요. 3루 방향 땅볼. 워커 아주 좋은 캐치였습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메카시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카시 기다렸다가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제때 1루에 연결되면서 아웃. 공수 교대입니다. 이제 8회 초가 시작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로 이닝을 시작합니다. 5타수 3안타입니다. 1루 방향 땅볼. 오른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주자 진루에 있는 상황에서 최근 상승세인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들어옵니다. 우중간으로 공을 잘 때렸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좌완 카일 넬슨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레지 잭슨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오른쪽으로 뜬 공. 메카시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2루 주자 3루로 뜁니다. 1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5타수 2안타입니다. 센터 쪽으로 공이 쭉 뻗어나갑니다. 센터 쪽 안타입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양키스 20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짐 에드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4타수 2안타입니다. 왼쪽 깊은 곳으로 라인 드라이브 타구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1호 홈런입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구르는 땅볼. 워커, 아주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빠르게 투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야스마니 그랜달, 칼로스 산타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빠른 공에 크게 휘둘러봤지만 스트라이크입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아주 좋은 플레이예요. 파인 플레이였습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9회에 공격을 시작하기 위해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왼쪽 방향으로 라인 드라이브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에런 힉스 선수 6타수 4안타입니다. 밀어쳐서 우중간 외야 깊숙이 보냅니다. 우중간 외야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노아웃 주자 1, 3루입니다. 워커 쪽으로 가는데 2루로 송구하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 기록합니다. 9회 투아웃 상황에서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루 쪽 땅.